주산천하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날마다 좋은 날 되소서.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트 반갑습니다. 자, 우리의 카카오 정말 날마다 양봉 양봉 양봉이 좀 나왔으면 좋겠냐. 아무튼 뭐 바닥설이죠. 보면 우리 카카오의 그 가치가 굉장히 뛰어난데도 오늘 왜 이렇게 그동안 왜 이렇게 이게 떨어졌는지 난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보면 그래서 카카오에 대한 부분, 자, 다시 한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순간들이 반드시 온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보면 카카오에 대한 인기가 왜 이렇게 떨어졌죠 보면 이거 다시 좋아져야 돼요. 자, 넵튠 카카오 메타버스 생태계 구심점 역할을 기대한다. 그래서 넵튠이 카카오의 메타버스 구축 수혜를 누릴 것이라는 그런 점. 그래서 넵튠은 14.94 이렇게 오르는 이런 부분 굉장하죠. 그래서 첨단과학 뭐 이런 쪽에서 좀 관심을 좀 가지면서 좀 봐야 하는 그런 부분도 필요하겠고, 추가에 있어서 카카오에 대한 부분, 내년에 뭐 글로벌적으로 들이대잖아. 그리고 18년 만에 네이버 눌렀는데 뭐 보면 이런 상황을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금방 까먹어. 근데 계속적으로 좀 리마인드 하는 겁니다. 보면 리마인드 하면서 또 멘탈 잡고 다시 힘내서 또 가고 뭐 그런 게 또 주식 아니겠습니까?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카카오 글로벌 시장 본격적으로 공략한다는 내년 실적 성장을 기대하는 이런 점이 많겠죠. 그래서 LH투자증권은 카카오에 대해서 내년에 의미 있는 실적 성장을 기대하면서 국내에 국한하지 않고 해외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선다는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NH투자증권연구원형은 카카오의 플랫폼 경쟁력 우위가 지속되고 있어 주요 비즈니스의 매출 성장이 지속하고 있다. 그래서 광고와 커머스, 모빌리티 페이와 게임의 전 사업을 아우르는 양호한 성장. 그 내년에도 이 플랫폼에 대한 우위로 해먹을 게 엄청 많지. 예, 노다지로 돈을 버는 거야 보면. 대단합니다 보면. 그래서 특히 웹툰 플랫폼에 미국과 프랑스, 태국 띡 하면 웹툰으로 들이대면서 막 돈 잘 벌잖아 보면. 그래서 이게 돈을 벌려면 이게 쉬운 사업. 근데 이런 인터넷 사업 이런 게 참 좋아요 보면. 아니 길거리에서 식당 해도 뭐 임대비에 뭐 재료비에 뭐 어마어마하게 나가더만. 우리 자영업자 형들 누나들 진짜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 글로벌 진출과 카카오 게임즈의 해외 사업 확대, 그래서 NFT에 대한 불가능 토큰의 사업 확장과 대체 불가능 토큰의 사업 확장과 해외 시장에서 영향력이 확대되기 시작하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래서 주요 사업의 어떤 성과로 2022년에도 양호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성장이 기대가 되겠고요. 2022년 매출액 7조 5,900억 이렇게 해서 영업이익이 1조 2,300억 원 이렇게 예상을 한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다만 최근 부각된 플랫폼 사업에 대한 규제는 대선 후보의 선거 공약과 함께 이슈가 제기되고 있다. 그래서 카카오 3분기 실적은 카카오 게임즈의 오딕이 큰 폭의 성장을 거두면서 게임 사업의 매출 성장을 견인했음에도 인건비와 외주, 인프라비, 마케팅 비용이 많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은 기대에 못 미쳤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보면서 하지만 또 4분기가 중요하죠. 보면 4분기에 대한 부분, 광고와 커머스 사업이 성수기에 진입하고 미디어 사업에서 다수의 신규 컨텐츠, 승부, 헌트, 가짜 사나이, 파이트 클럽 이렇게 공개에 따른 매출 인식과 카카오 웹툰과 픽콤마의 글로벌 웹툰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픽콤마 이거 대단하죠. 일본에서 대박치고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예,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법이요. 그렇게 해서 주식을 할 때 형들아 정말 어떤 정말 구조대는 언제 오냐 막 이런 어떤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바닥을 찍었던 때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 보면. 구조대는 진짜 어느 순간에 갑자기 옵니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항상 용기 있게 좋은 기업에 대해서 항상 모아가는 그런 어떤 전략을 항상 취해야 되는 그런 어떤 점은 좀 많이 있지 않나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하지만 4분기 광고와 커머스 사업의 성수기가 진입했고 미디어 사업과 다수의 신규 컨텐츠 헌트와 가짜사나이, 이래서 매출 인식과 카카오 웹툰과 픽콤마의 글로벌 웹툰 매출 성장이 굉장히 기대가 된다. 이런 점은 추가에 있어서 엄청나게 레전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 그래서 투신에서 이렇게 순매수에 대한 부분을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 내외국인에서 그래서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잡아주는 이런 어떤 패턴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도 잡아주고 30.89, 와, 외국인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샀습니다. 보면. 그래서 자, 카카오에 대한 부분, 정말 어떤 종목에 대한 부분 형들아, 추가에 있어서 엄청나죠. 보면. <laughs> 자, 보면. 자, 카카오가 정말 예전 이거 M분단 했지만 예전에 막 2018년 2019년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뭐 주가가 막 안 올라갔고 아우성이었습니다. 보면 이때가 이 3만원 하던 게, 야, 형들아, 3만원 하던 게 거의 뭐 17만 3천원까지 17만 3천원까지 올랐었던 이런 부분 대단하죠. 그러다가 주가가 누르다가 저점에서 다시 한번 터닝가서, 야, 이런 부분 정말 어떤 예, 대단하네요. 보면 3만원 하던 게 곱하기 5 하면 거의 6배 7배가 <laughs> 대단하죠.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주면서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 지금도 방해세일이야 보면. 카카오가 플랫폼에 있어서 이 압도적인 그런 어떤 점유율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 네이버도 이겼는데 뭐 보면. 그래서 항상 위기는 기회입니다. 왜? 기업이 돈을 잘 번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 주가의 그 가치가 수렴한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되겠죠, 보면. 이렇게 해서 카카오에 대한 추가의 하락선에서 여기에서 굉장히 세게 주가의 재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17만 3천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러면서 바닥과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세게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어떤 포커스는 충분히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요 부분을 앞으로 막 치고 나가면서 막 카카오 막 엄청난 레전드가 되면서 와, 카카오 진짜 대단한 기업이다. 이런 어떤 올타쿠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있지 않을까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봉에 대한 부분 17만 3천원의 슈팅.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이런 부분에서 자, 원바닥에 대한 부분과 자, 투바닥에 대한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바닥과 바닥선에서 형들아, 바닥과 바닥선에서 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세게 나와주는 우리의 카카오에 대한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떤 위대한 기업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어떤 특성이 있죠. 그런 어떤 상황에서 위대한 기업을 차곡차곡 모아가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위대한 기업의 전쟁은 가격이, 뭐 가격도 나중에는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그 보유 수량입니다. 수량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예, 그런 점. 그래서 주가의 바닥선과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엄청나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순간들이 반드시 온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쫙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